할렐루야. 최근에 수요예배 때 성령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한 주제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어서 오늘도 그 연장선상에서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은 혹시 그 실족해서 다친 사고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한 번쯤 아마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또 없으신 분도 있긴 하겠지만, 예, 실족하다는 것은 어, 사전적인 의미는 발을 헛디뎠다. 예, 발을 헛디뎌서 사고가 난 적이 아, 한 번쯤은 그 뭐 크고 작은 경중의 차이는 있겠지만 있었을 겁니다. 저도 있었습니다. 예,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예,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생각하면, 예, 한참 에너지가 끌, 팔팔 끓는 에너자이저 때잖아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예. 초등학교 일 학년 때와 중학교 일 학년 때 이렇게 두 번 좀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가 더 큰 사고였겠죠, 당연히. 예, 어린 때였으니까. 먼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실족해서 사고 났던, 어, 그 경험을 잠깐 나누면, 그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시골에, 그 전까지는, 예, 시골에서 태어나서 시골에서 자라다가 생활하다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예, 시내, 도시 시내로, 예, 제주도 시내 한복판 시청 근처 <laughs> 예, 시청 근처로, 어, 아버지가 교회 개척을 시작하시면서 첫 개척지인, 어, 교회 상가 삼 층. 뭐 지금도 대부분 개척교회는 상가로 시작하잖아요. 어, 그 당시는 더, 더욱, 예, 그랬고요. 예, 상가 삼 층에 이렇게, 예, 개척교회로 시작을 했을 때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였습니다. 그때가. 예. 그래서, 어, 지금도 그런 교회 시작하시는 목사님들이 좀 있을 테지만 그 당시만 해도 이렇게, 에, 어렵잖아요. 못 살았잖아요. 그 당시만 해도. 예, 한, 어, 삼십 몇 년 전이니까. 예. 예, 그래서 삼 층 이 여기 우리 교회 건물 여기보다도 좀 작은, 좀 더 작은, 아, 그런 규모였는데, 예, 한쪽은 예배당, 한 삼분의, 삼분의 이는 예배당이고 한 삼분의 일은 사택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이게 얇은 합판 하나를 예, 예, 이렇게 경계선으로 해서 이렇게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거실이 나오는. 그래서 어떤 교인들은 화장실인 줄 알고 딱 들어갔는데 어 깜짝이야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예, 그러한, 예, 교회, 개척교회. 예. 그런, 예, 건물에서 어느 날 주일, 주일, 예. <laughs> 어느 날 주일 아홉 시에 이렇게 교회 학교 예배를 하고 마치고 열한 시에 어른 예배를 이렇게 했거든요. 교회가 자, 그 건물 하나밖에, 예배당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예, 그래서 아홉 시 예배를 마치고 열한 시 예배 때 그 삼 층에서 이렇게 일 층으로 계단을 이렇게 내려가는데, 예, 피가 한참 끓고 있으니까 한 계단씩 못 내려가잖아요. <laughs> 그래서 막 두 계단, 세 계단, 누가 더, 어, 한 번에 많이 계단을 넘, 어, 뛰어가냐, 아, 점프하냐, 막 시합하고 막 그러잖아요. 어릴 때. <laughs> 남자애들 특히. 뭐 저도 예외는 아니었죠. 그래서 애들이, 애들하고 열심히 점프하고 점프하고 계단을 막 점프 두 계단, 세 계단, 네 계단, 다섯 계단 넘으면 와 하고 막 영웅심에 막 아이들이 와 하고 막 그 소리 듣고 싶어서 막 다섯 계단도 막 한 번에 막 점프해서 내려가고, 예, 달려와서, 예, 이렇게 하다가 삼 층에서 이 층까지 잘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 층에서 이제 일 층, 옛날에 이렇게, 지금도 그러지만 이렇게 난간이 있잖아요. 난간하고 이렇게 난간. 이 층에서 일 층까지 내려가는데 마지막 턴하는 그곳, 마지막 난간을 돌아서 일 층 바닥이 이제 고지가 저 앞에 보이는 그 순간 마지막 점프를 탁 하는데 점프하는데 발을 이렇게 헛디뎌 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이마가, 이 이마 딱 정중앙에, 그 옛날에는 이렇게, 지금은 잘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옛날에는 이렇게 그 계단 끝에 이게 모서리 끝에 끝부분에 어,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그 알루미늄 같은 재질에 이게 울퉁불퉁하게 돼 있었잖아요. 한 세 군데 정도 이렇게 돼 있어서 끝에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게 그렇게 해놓은 데가 있었잖아요. 예, 다 아시죠? 예. 거기에 공중으로 딱 넘어지면서 공중에서 <laughs> 넘어진데 사람이 이제 머리가 무거우니까 머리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마로 그냥 정확하게 탁 찍은 거예요, 이마를. 예. 이마를 딱 찍으면서 아, 순간 너무 아프니까 너무 아프니까 이제 너무 아프고 아픈 데다가 아, 눈을 떠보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피가 이렇게 흘러내렸는데 이게 피, 핏방울이 빗방울처럼 이렇게 뚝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아프기도 하고 어린 마음에 놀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섞였겠죠, 순간적으로. 예, 그러면서 이제 엉엉 막 크게 대성통곡하면서 예, 울기 시작했어요. 조금 뭐 한참은 아니고 조금 울어, 음, 한 뭐 몇 분 정도 울었던 것 같은데, 길 가던 바로 앞에가 이제 인도였으니까 바로 앞에 큰 대로변이었고 찻길이었고, 예, 그래서 길 가던 어떤 남자인지 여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때 뭐 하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저도 어떤 어른 한 분이 저를 딱 보면서 엄청 놀래면서 어, 왜 그러냐고 하면서 막, 예, 그래가지고 뭐라 막 말을 물어보는데 제 뭐, 울음소리가 너무 크니까 울음소리밖에 안 들리는 거죠. 저, 저의 귀에는 제 울음소리밖에. 그래서 대답을 못하고 계속 그 사람 물어보고 <laughs> 그러다가 그분이 안 되겠는지 피가 계속 너무 많이 나오니까 저를 들쳐매고, 다행히 그 건물 같은 건물에 이 층에 의원을 했어요. 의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들쳐매 어, 안, 안 왔는지 업었는지 하여튼 뭐 기억도 안 나는지 잘 그 이후로는 들고, 예, 의원으로 들어, 의원에 들어가서, 예, 어, 이렇게 일어나 보니까 누가 내 머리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뭘 하더라고요. <laughs> 알고 보니까 이제 꼬매는 작업을, 예, 아마 전신 마취는 아니었던 것 같고 국소 마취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꼬매는 작업을, 예, 했던 하는 것을 이렇게 눈 뜨고 보고 막, 예, 어린 마음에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지금, 그래서 지금, 지금도 보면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마에 그 흉터가 아직도, 예, 선명하게 <laughs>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을 다닐 땐 항상 조심히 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laughs> 하곤 합니다. 자, 이번엔 실족사고 이 탄, 중학교 일 학년. 네. 중학교 일 학년 때 그 당시에, 네, 아버지가 보신탕을 좋아하셨어요. 보신탕. 네.
그래서 아버지랑 이렇게 아버지가 보신탕 먹으러 가자 그러면 가고, 그러다가 어느 날은 아버지가 아마 그 밖에서 혼자 이렇게 그 목사님들하고인지 어쨌든 식사를 하고 오셨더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 미안하셨는지 집에 저 혼자밖에 없으니까, 어머니는 이제 과수원에 가서 일하고 거의 삼 일에 한 번 정도밖에 안 오셨으니까, 그래서 뭐 밥 차려주기도 귀찮고 뭐 하셨겠죠? <laughs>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돈을 주시면서 보신탕 한 그릇 먹고 와라 하면서 중학교 일 학년인 저를 이제 혼자 식당으로 보낸 거예요. 뭐 룰루랄라 갔죠. 어 뭐 식당에 보신탕 먹으러, 저도 <laughs> 보신탕을 그때 뭐 아버지랑 같이 이렇게 몇 번 먹다 보니까 처음엔 못 모르고 먹고 그냥 맛있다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나중에 알게 됐지만 맛있게 맛있더라고요. <laughs> 처음에 못 모르고 먹었는데, 예. 혹시 또 동물 애호가들이 또 들으시면 조금 거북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예, 어쨌든 식당에 갔어요. 그 식당이 지하 일 층, 반지하가 아니고 완전 지하, 완전 지하 일 층. 그리고 계단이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 본당 올라오는 계단 이 정도 높이가 아니고 옛날에 엄청 높았, 한 계단이 한 엄청 높았어요. 예, 지금의 계단에 비해서 엄청 높아, 높은 데다가 경사도 또 엄청, 예, 가파랐어요. 예, 경사도 심했어요. 그 식당 내려가는 그 계단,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식당 입구 지하 일 층에서 지하로 이렇게 내려가려고 한 몇 발짝 내려가는데, 이렇게 이쪽으로 내려가는데 이쪽에 오른쪽에서 일 층 오른쪽에 누가 이렇게 제 머리 뒤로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저쪽으로. 그래서 저쪽에 뭐가 있, 뭐, 뭐가 있길래 저쪽으로 들어가지 하면서 이렇게 쳐다보다가 발을 계단을 안 보고 걸었으니까 헛디딘 거죠. 발을 헛디디면서 계단이 그때 꽤 많았어요. 이 일 층인데, 이 한 층 그 텀인데도 계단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한 세 발자국, 네 발, 세 계단, 네 계단 정도 걸어갔을 때 발을 헛디뎠는데 한 열 몇 계단을 굴렀어요. 대굴대굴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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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면서 식당 문에 이렇게 옛날에는 이제 알루미늄 문, 이렇게 밑에는 알루미늄이고 위에는 유리, 이렇게 반은 유리, 반 알루미늄. 그래서 이렇게 알루미늄 이렇게 울퉁불퉁 울퉁불퉁 된, 예? 그 밑에 이렇게 여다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열어놓은 데다가 굴러가지고 그 알루미늄 밑에다가 머리를 꽝 박은 거예요. 한, 한 대여섯 바퀴 정도 굴른 것 같은데, 그 계단에서.
어우, 소리가 저는 문이 <laughs> 부서진 줄 알았어요. <laughs> 순간. 그래가지고 아픈 건 아픈 건데 문이 부서져, 부서졌을까 봐 미안해가지고 벌떡 일어나가지고 아, 식당 주인이 와서 아, 괜찮, 괜찮으시냐고, 아유, 막 저희 식당 주인이 이제 거, 걱정돼서 막 물어보는데 저는 미안해서 시, 문이 어떻게 저기 부서졌을까 봐 미안해가지고 아, 예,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면서 어, 이렇게 머리를 만지고, 머리 좀 아프니까 머리 만지고 이렇게 식당 안에 이렇게 좌식 의, 이렇게 의자에, 테이블 있는 의자에 이렇게 앉았는데 어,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laughs> 너무 어지러워요. 에이, 아마 뇌진탕 증세가 좀 아마 있었지 않았나 지금 생각해 보면. 어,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막 이렇게 해롱해롱 거리니까 식당 주인이 아유, 안 되겠다고 이렇게 여기 방에, 방이 있으니까 방에 들어가서 이렇게 좀 누우라고. 예, 그래가지고 어, 어, 안 누울 수가 없는 상태였어요. 지금 생각해도. 그때 뭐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 아유, 그러냐고 하면서 이렇게, 예, 잠깐 좀 누울게요 해가지고 누운데 한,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넘게 아마 잤던 것 같아요. 잠을. 일어나 보니까 그러니까 문 닫을 시간 됐더라고요, 식당이. <laughs> 그래가지고 어, 토끼가 우물가에 세수하러 갔다가 물만 먹고 왔잖아요. 저는 식사하러 갔다가 잠만 자고 식당에 <laughs> 식사하러 식당에 갔다가 잠만 자고 왔던, 예, 그런 어, 경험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육신에 있어서도 육신적으로 실족해, 실족하는 것도 예, 상당히 지금까지 이렇게 예, 상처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안 좋은 그러한 기억과 추억이 있는 것처럼 있는 것 있는데, 신앙의 실족, 이 영적인 실족은 더 큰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 자, 한 목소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자, 신앙의, 신앙의 실족이, 신앙의 실족이, 영적인 실족이 얼마나 큰 것이면 주님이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셨을까 하는 거죠. 그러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또 성령의 도우심이 있기에 결코 또 실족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에 그것에 대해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넘어지기는 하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다는 거죠. 아버지가 어린 자녀의 손을 잡고, 예, 아버지나 어머니가 어린 자녀의 손을 잡고, 예, 걸어가면, 걸어가다가 어린 자녀가 뭐에 걸려가지고 자기 발에 걸리든지 뭐에 걸리든지 잘 넘어지잖아요. 넘어지려다가도, 예, 그 아버지나 어머니가 다시 이렇게 번쩍 들어 올리면 넘어지는다가도 뭐 이렇게 한, 뭐 이렇게 한쪽 손 정도는 닿을 수 있겠죠. 반대쪽 손은 정도는 닿을 수 있긴 하겠지만 완전히 넘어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완전히 엎드려지는 그러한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손을 붙잡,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있는 상황에서는 완전히 엎드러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이런 말씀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성령님이 하신 일에, 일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가 하면 우리와 동거하시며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자, 요한복음 오늘 본문 십육 장에서 두 장 앞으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성령님은 우리 성도를 성전 삼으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성도에게 찾아오셔서 성도에게 믿음을 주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성령님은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일어날 일들을 에스겔을 통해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환상으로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에스겔 삼십칠 장의 에스겔 골짜기 마른 뼈 환상이죠. 에스겔이 환상을 보았는데 에스겔 삼십 절에서 삼십칠 장에서 그 환상은 에스겔 골짜기에 가득한 마른 뼈들이었습니다. 골짜기에 뼈가 심이 많이 있었는데 다 바짝바짝 말라 있었다는 거죠. 그 골짜기의 뼈는 영적으로 죽어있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른 뼈가 소생함을 얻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뼈들에게, 그 뼈들에게 명하시자 생기가 들어가서 골짜기의 뼈들이 살아나는데 극히 큰 군대가 됩니다. 이것은 바로 성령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부흥을 또 상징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성도가 살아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능력이 있는 그런 선한 군대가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님께서 성도의 구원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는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성령님의 세 가지 책망이 나오는데 이 책망하신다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성령님의 책망이란 우리 안에서 가슴치며 회개케 하시는 그 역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임하시면 나도 모르게 가슴치며 북받쳐 오르는 그런 강력한 회개의 영으로 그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이 그토록 죄송하게 느껴지고, 또 가족이나 이웃에 대해서, 또 친구에 대해서, 사람의 도리를 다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미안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어떤 분이 교회에 나와서 이상하게 눈물이 자주 나오면서 자기 시어머니가 그렇게 안타깝게 여겨지면서 잘못한 것이 생각나더랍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어머니에게 잘해드리게 되었다고 하는데, 그런 것 역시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로 그런 것이 깨달아졌다면 그건 역시 성령님의 역사인 것이죠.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는 것 중에 죄에 대하여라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라고 오늘 말씀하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을 안 믿었던 것이 죄라는 겁니다. 죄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을 가리켜서 죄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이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회개를, 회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았던 것이 죄였기 때문에 예수님 영접할 때 회개의 눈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왜 이제야 예수를 믿게 되었지? 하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더 적극적으로 모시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회개의 역사가 내적으로 강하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의에 대하여 책망하신다는 것은 마치 바울이 십자가에서 나는 다 사라지고 오직 자기 안에 예수로 가득한 사람이 되기를 갈망했던 그 갈망이 없는 것에 대한 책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 역사하시면 살든지 죽든지 예수 안에서 온전케 되려는 그 갈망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하신 말씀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이미 승리했음을 믿고 감격하는 그러한 승리적인 확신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육신적인 눈이 아니라, 더 이상 이제 육신적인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우리가 상황을 보고 사건을 보고 환경을 보면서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이제 행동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런 믿음으로 복음에 서서 예수님의 승리를 선포할 때 하나님의 통치가 내 안에서부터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성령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놀라운 구원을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그 구원의 순서를 이루어서 우리 성도들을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께서는 성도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그래서 진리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또 십사 장 십육 절에 예수님이 진리이시고 성경을 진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이 진리를 알 수가 없고 이 진리를 깨달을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다라는 거죠. 성령님의 역사가 없으면. 성령님의 깨닫게 하심이 있어야만이 이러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우리가 성경을 묵상할 때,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에게 깨닫게 하시잖아요. 네, 감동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 이건 역시 바로 성령님이 또 하시는 귀한 사역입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설하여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우리에게 성경 진리를, 성경의 진리를 알게 하시고 나아가 진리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우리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성령님의 역할과 그 사역을 또 강-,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이 하시는 일, 그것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또 소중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되짚어 본다면 실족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늘 곁에서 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으시는 그 손의 능력이 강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위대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하나님과의 이 사랑의 줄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성령님이 하시는 일 우리와 동거하시고 우리 안에 동거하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사역, 즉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일을 하신다라는 거죠. 우리를 온전케 하시려고 구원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는 성령님의 이 귀한 사역, 그리고 우리에게 진리 되신 아버지와 예수님을 경험케 하시고 우리에게 우리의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일상에서 실제가 되게 되도록 적용할 수 있도록 깨닫게 하시고 또 도우심으로써 우리가 성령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사는 우리에게 실족하지 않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승리하며 복되게 살아가도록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 속에 와 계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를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엎드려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는 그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그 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과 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